올라가는 게 아니라 마을 안으로 들어가는구나. 흐리긴 하지만 비는 안 올 것 같아서. 어저께는 진짜 더웠잖아.
흐린 날씨 오히려 걷기는 훨씬 더 나은데 내일이 비가 뭐 또
그러니까 와도 적당히 와야 가야 되는데
못 해봐야지.
해봐야 알지. 올라가기 딱 좋은 날씨구먼. 저 위로 올라가는 줄 알았더니 일로 가네, 아빠? 여기 길이 있나? 이정표가 여기를 얘기하고 있네. 배나무? 감나무? 본격적인 오름. 아직 괜찮아. 아직 산을 세 개를 넘어야 되는데 그 중에 하나. 나 약간 트라우마 있어서 혹시 산짐승 있을까봐 전에 산에 가다가 멧돼지인지 곰인지 뭘 만나가지고. 라라 이구일사 구공구육 잘 알아야 돼. 잠시 한 스무 걸음 정도의 평지가 있네요. <laughs> 그리고 나서 다시 언덕! 와, 여기 장난 아니네. 돌면 없을 줄 알았더니 또 있어. 아빠, 저기 끝인가 봐. 저기 뭔가 이정표가 있어. 화이팅. 요 아래로 내려가는 거네.
지네.
지네재를 넘었고 그러니까 오율마을까지 내리막이네.
응.
뽕싱뽕싱한 길을 걷고 있어서 아직 피로감이 덜합니다. 미끄러울네. 조심히 해서 내려가야겠네. 시멘트 길을 살짝 본 것 같아. 이제 흙길은 끝인가요? 가겠습니다. 험한 길 같네. <laughs> 벌써 오율마을 도착했나?
아, 이게 오히려 나오네.
생각보다 많이 안 내려온다. 높은 고지에 있나 봐, 그치? 그래서 산을 세 개 넘는 거긴 하지만 좀 부담 없는 거 없을 것 같아. 와, 여기 벚꽃, 저거 다 벚꽃이잖아. 와, 아직 벚꽃이 여기는 좀 추운가 봐. 아직 있어.
이 화살표가 아래가 아니라 <laughs> 저 위. 영차, 영차. 우와, 헛웃음만 나오는데 <laughs> 여기 감탄사가 나오는 경사입니다. 아빠 다행이야. 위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, 아, 다행이 아닌가? 옆으로 올라가는 <laughs> 것도 힘든 건가? 허, 여기 완전 가파른데? 와, 여기 아빠 경사 한 팔십 도 되는 거야? <laughs> 아빠 새가 응원해주고 있어. 다 올라왔나 했더니 또 살짝 세미하게 올라갑니다. 저기 좀 올라가서 쉬어요. 밥도 먹을 때 됐다. 우리 점심. 많이 온 줄 알았더니 <laughs> 왜 허탈해? 많이 온 것 같은데. 이십 분 더 가서 점심을 먹기로 했습니다. 왜 또 어마무시하게 또 이런 게 적혀 있어. 어, 뭐야. 무서운 거야? 재밌는 거야?
이게 곰 발바닥 같은 거 아니야?
아빠 빨리 지나가자. 무서워. 아까 저기서 좀 쉬고 싶었으나 곰이 자주 출현하는 곳이라는 곳을 보고서는 좀 더 벗어나야겠다는 생각에 걸음을 더 재촉해 봅니다. 잠깐 벗어나는 줄 알았더니 여기 계속 이렇게 적혀있네. 불안하게.
아이, 가자, 가자.
그냥 더 갈까?
하면 되지,
아, 그래. 빗방울이 떨어지는 것 같다고? 오이? 많이 흐려지긴 했다. 아, 이거, 이러, 이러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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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 차질 있는데. 아빠 좀 안 쉬어도 되겠어? 요, 요 아래까지만 갔다가 좀 쉬자, 아빠. 일단 일로 내려가게 하는데 좀 더 내려가?
아이, 조금 더 내려가.
비가 살짝 뭐 좀 떨어지긴 한다.
입이라도 좀. 응?
아빠 여기서 계란 먹을까?
좀 냄새 맡고 내려오면 골치 아파.
<laughs> 알았어. 지금 안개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뭐, 어, 어, 여기 다 벚꽃이네, 아빠.
응.
와, 꽃길 걷고 계십니다, 도도사님. <laughs> 분무개처럼 물이 <laughs> 내 얼굴에 떨어지고 있어. 뭐 내일은 보니까 아빠 두세 시부터 비가 와서 열한 시까지 비가 오는 걸로 일기예보가 그러네. 내일일은 또 내일. 이정표가 내려가라고 하네.
아이, 가자, 가자.
궁항마을에 또 화장실도 있고 뭐 이러니 거기 점심을 해결해요. 여기가 이제 궁항마을.
어?
이런 잠깐 점심을 후다닥 빨리 먹자. 여기 앉아서. 삶은 계란이 없어서 계란 사가지고 펜션에서 열알을 <laughs> 다 삶아왔지. 오늘의 점심 시리얼바 아메리카노.
양이재 한번 살짝 올랐다가 나본 마을까지 내려가는 길.
그래.
대충 사 킬로미터 남았어.
한번 가보자, 빨리.
이정표대로 요 아래로. 그 이제 하나 남았어, 이제 아빠. 파이팅! 아빠 저 앞에 산 봐. 산 뒤에 산 뒤에 산.
응?
저기 중 어디 하나를 건너는 거잖아.
아니, 그러니까 산을 가는 거 아니고 양이재 재를 재를 넘어가잖아.
응. 응. 응.
그러니까 계곡 움푹 파인 그쪽으로 넘어가는 거예요, 우리.
응. 응. 올라가 보시죠. 비가 올랑말랑 하는데 나본에 숙소를 정해놔서요.
아, 나보네.
네, 여기서 한 두 시간만 더 가면 될 것 같아서.
시간 안 가, 시간 안 걸려.
아, 두 시간 안 걸려요? 아, 감사합니다.
나 올라가면 내려가는 길은 뭐 빨리 내려가거든.
고생하세요.
한 시간만 하고 가세요.
네, 감사합니다. 어, 한 시간만 가면 된다고 말씀해 주셔서 마음이 너무 편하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
재로 넘어가는 길 아니야. 이런 저 고개가 두 개, 세 개는 있지 않겠나.
어, 어, 어. 비가 이제 제법 내린다. 우비까지는 안 써도 되니까 빨리 가는 수밖에 없네.
빨리 하는 길이.
어, 비가 제법 오는데 아빠?
아, 근데 지금 너무 날씨가 건조해가지고 비가 좀 와야 돼.
어,
농민들도 농사 지으려면은 좀 비가 와가지고 가뭄이 해소돼야 되는데 비가 너무 안 와서.
어, 응, 응.
우리 비 좀 맞아도 괜찮아. <laughs>
오케이. <laughs> 맞아.
삼 점 사 킬로미터 남았다는 이야기인데 한 시간만 갈 수 있을까? 이게 고개라 가지고.
그러게. 맞아. 아까 한 시간이라고 했으니까 원래 어르신들 하는 말에 몇 분 더 붙여야 돼. <laughs> 원래 산에 가도 그렇잖아. 비가 제법 와서 아빠 우비 입자, 우비 입자. 우비 입고 출발. 아빠 이게 쓰러졌나 봐. 근데 방향 표시는 정확해. <laughs> 최선을 다했다. 누워서도. 어, 이정표도 보이고 화장실도 있고 약간 쉼터 있는 거 보니까 다 올라온 것 같아.
아, 이거
그래도 여기 비를 피할 수 있어서 좋다. 이렇게 천막까지 있어가지고 비를 피하네.
도도사의 심편.
도도사의 쉼터라서 <laughs> 좀 당황스럽습니다. 잘 쉬고 갑니다. 아까보다 좀 그친 것 같은데?
하동호
어, 뭐가 벌써 보여?
안 보이지.
비가 좀 그쳤어, 그쳤어. 여긴 바닥이 비에 안 젖었어. 비 오면 우회도로 있는 길인데 지금 뭐 비가 전날 많이 오거나 그런 게 아니어서 이 길로 가보겠습니다.
가, 아빠 갈게. 응. 계곡길은 이제 다 지난 것 같은데? 또 무슨 대나무 숲길을 또 들어가네? 비가 많이 왔었을 땐 이 길로 안 된다는 게 이런 길을 지나가야 되니까. 여기 쉬는 길이 있지만 발걸음을 재촉해 보겠습니다. 동네가. 어, 여기 아빠 산이 엄청 깊은가 봐. 많이 내려 삼십 분 내려왔는데 아직도 마을이 안 보이네. 아, 알았어. 비가 많이 쏟아지면 큰일 난다고 아빠가 빨리 가자고. 대나무 숲을 지나면 민가가 보일까요? 안 보이겠네. 진짜 깊다 깊어. 아, 이제 아빠 임도 보인다. 산길을 나왔네.
오늘 오도 가도 못해. 또랑 오면서 또랑 조그만한 것들 많이 있잖아.
맞아, 또랑 많았어.
그, 그것들이 물이 넘친다니까. 요, 요 정도 비가 괜찮은데.
비가 혹시나 더 많이 갑자기 많이 내릴까봐.
그 산에는 모르거든.
응, 맞아. 오, 또 비가 갑자기 막 굵어지네. 어, 아빠 여기가 숙소 같아. 동호정 민박. 이거. 네, 안녕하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와, 여기 화장실도. 오늘 하루 고생하셨습니다.
아니, 뭐 하고 싶어서 하는 건데 체력이 좀 딸리니까 너무 그런 게 좀 짜증이 나요.
어, 그래도 아빠, 아빠 진짜 대단한 거야.
예, 반갑습니다. 지리산 둘레길 하동센터입니다.
아, 네, 안녕하세요. 저 뭐 좀 여쭤볼게요. 나본에서 사마실까지 가려는 게 일정인데요.
예.
예, 내일 비가 온다고 해서 비 오는 날 가도 될까요?
쫀티제는 그리 좀 험한 곳은 아닙니다. 예, 비가 어떻게, 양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, 거기 지금 선생님 오늘 정도 걸어오신 능력 같으면은 거기는 별 문제가 없습니다.
네. 네, 네.
쫀티에서 넘어가는 그 부분은 그 난이도가 좀 낮습니다.
네.
거기는 뭐 질퍽질퍽하고 그런 것도 아니고, 그냥 편안하게 우리가 그 좀 내 마음을 안정시키고자 할 때 그럴 만한 코스입니다.
네. 아, 네. 아유, 감사합니다. 이렇게 얘기 듣고 가니까 편안하게 가도 될 것 같아요.
예, 예, 맞습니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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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그렇습니다.
네, 네. 네.
<laughs> 감사합니다.
아이고, 감사합니다. 네.
예.
감사합니다. 저희 때문에 오자마자. <laughs> 와, 맛있겠다. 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
그 이제 할아버지의 자손이 강주에 뿌리를 내린 거야.
어, 어,
그 뿌리에서 우리는 또 이제
음. 그래, 이제 인사를 한번 갔다 와봐. 아우, 인사 좀 해.
알았어.
<laughs> 동방예의지국인데 친척끼리 인사는 하고 살아야지. 친척을 만나러 가기. 오, 사, 삼, 이, 일. 사장님!
예. 예.
<laughs> 안녕하세요.
고향이 원래 이 하동입니다.
예.
예. 자리 좀 앉으세요. 아, 예.
예.
하동에도 그 나는 나도 사실 뭐 잘 모르는데 잘 모르는데 제가 어릴 때 하동에서 예.
예.
오신 분들이 한 번씩 대단하신 집안에.
예, 피곤하신데 저희 때문에 오시자마자 밥도 해주시고. <laughs> 아빠, 친척분께서 후식 먹으라고 <laughs> 아이스크림 주셨어.
어, 일단 일단 내놔.
알겠어.
어.